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만약에 림버스 입문할 시기를 모르겠습니다 하면 지금 입문하시면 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칠일 목요일로 이제 입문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지금 발푸밤 때 이제 새롭게 계정을 키우던지 아니면 리세를 할 건지 할 거면 발푸밤 때 하는 게 낫다는 거잖아. 공짜 이제 십 연차 정도 주니까 그거를 이제 게임 시작하면서 뉴비가 발푸밤 인격을 들고 시작한다. 야, 그 상상도 못했다. 근데 발푸밤? 발푸밤 때 계정을 만들어서 리세를 돌린다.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발푸밤 인격을 들고 간다. 심지어 운이 좋으면 이번 거, 이번에 나오는 뭐, 뭐지? 증오의 여왕 동키하고 그리고 절망의 기사 로자를 얻을 수 있는 건가? 근데 그게 가능한 거야 진짜? 발푸밤 때 이게 리세하면 발푸밤 인격으로 나온다. 운이 좋으면 물론 삼, 그냥 삼성으로 나올 수 있겠지만 발푸밤이 나올 수 있다고? 오. 지금 발푸밤 인격들이 솔직히 말해서 기존에 나왔던 애들은 살짝 하락세를 가지고 있는 애들도 있어가지고 있긴 있는데 그래도 맨 처음부터 시작, 가지고 시작하기엔 고티야.
지원을 갖춘 후 그대로 무너져.
나중에 가중치 미친 후파우나 미친 카페 마치표, 그치, 마치표 애들이 나오면 개꿀인데. 어... 야, 근데 그런 방법 진짜 상상도 못 해봤어 나는. 야, 그런 방법이 있구나. 진짜 상상도 못한 방법이야. 근데 리세분들보다 수, 시간이 존나 잘 먹는다. 여기 리세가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주기라고요? 어, 생각보다 길구나. 생각보다 짧다고? 자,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만약에 림버스 입문할 시기를 모르겠습니다 하면 지금 입문하시면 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칠일 목요일로 이제 입문하시면 됩니다.